유난히도 빨리 찾아오는 추위 속에 지난 추운 날들의 추억들이 떠오르는데, 찬바람이 불어올 때면 항상 그가 찾아가는 필드가 있어 올해도 어김없이 그곳을 찾았다.
자, 날씨가 어느덧 상당히 차가워졌는데요. 겨울이 성큼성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워진 날씨면 생각나는 필드가 있는데 바로 제가 추운 날마다 찾는 돈지수로 주상천입니다. 자, 전북 부안에 위치한 이곳 돈지수로는 일단 날씨가 추워질수록 배스들이 좀 모여주는 그런 성격을 가진 필드 중에 한 곳인데요. 자, 오랜만에 이곳을 찾아봤습니다. 과연 이곳 배스들이 모습을 나타내 줄지 열심히 오늘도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볼루션Reboot 서승찬입니다.
날씨가 추워질수록 마성의 필드로 변하는 돈지수로에서 불황을 모르는 서승찬의 저수온기 배스 사냥이 이어진다.
Fish. Fish. 오케이, 크다. 오케이. 으아, 바닥에서 lift and pull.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수록 배스의 조황이 살아나는 전북 부안의 돈지수로. 런커 배스가 선사하는 짜릿한 손맛과 눈맛을 기대하며 에볼루션 서승찬이 탐사를 시작한다.
물이 탁물이다.
물색이 탁한 첫 포인트에서 그가 선택한 루어는 호그웜인데, 과연 첫 배스를 만날 수 있을까?
야, 착수되자마자 벌써 두두둑 하는 작은 녀석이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 후에 딱 뱉어버렸는데, 이 호그웜을 쓰고 있는데 집게발을 뜯어갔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시작부터 첫 캐스팅에 바로 반응은 오고 다행히 아직 웜은 무사하네요. 자, 이거 돈지수로 같은 경우 주상천이죠. 자, 날씨가 추워질수록 배스들이 조금씩 씨알이 커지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찾아올 때보다는 덜 추운 시기에 이곳을 찾아봤습니다. 좀 춥고 정말 막 손이 오그라들 정도로 그런 추운 날씨에서도 종종 괜찮은 씨알의 배스들을 배출을 하는 그런 포인트이기도 한데, 조금은 이곳에서 낚시하기에 이른 그런 시기에 찾아와 봤죠. 그래서 뭐 큰 씨알의 욕심은 버리고 오랜만에 이곳에서 배스들 얼굴을 보는 그런 목표로 낚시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물은 완전히 흙탕물색이고, 이 주상천 같은 경우는 사산지에서 흘러나온 물이 청호지 쪽으로 이렇게 쫙 흘러가면서 청호지를 이렇게 둘러싸고 바다로 빠져나가는 그런 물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 사산지에서부터 그 중간중간 청호지까지 살고 있는 이 부안권을 대표하는 그런 배스들이 함께 모여서 갇혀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호그웜이 착수됨과 동시에 배스로 예상되는 물속 녀석의 건드림이 찾아온 만큼 한층 더 기대감 높은 탐사가 펼쳐진다.
자, 살짝 숏 바이트가 있어서 채비를 네꼬 리그로 한번 교체를 해봤습니다. 다행히도 오늘 제가 사용하는 장비가 medium heavy action이지만 팁은 solid로 되어 있고 또 버튼은 regular 타입 bait finesse 전용 로드이기 때문에 좀 헤비한 그런 장비부터 finesse한 네꼬 리그까지도 아주 원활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마이크로 가이드가 장착되어 있고 SV shallow spool이기 때문에 거의 그냥 일반 낚시라든지 finesse한 그런 가벼운 채비도 잘 던질 수 있는 그런 장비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 피딩을 만나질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강 상태가 와 있을 그런 타이밍이고, 오후 정도 됐을 때 그때 활성도가 싹 높아지면서 기대가 되는 시간이 시작이 될 것 같고, 지금은 조금 먹을 생각이 없는 그런 배스들을 상대를 하거나 아니면 포인트를 좀 이동을 하면서 활성도 높은 배스들을 찾아다녀야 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진 것 같습니다. 툭툭 건드림은 있으니까 일단은 네꼬 리그로 한번 건드려 보고 살짝 이동을 했다가 조금 활성도가 높아질 만한 그런 타이밍에 다시 들어와서 공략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아쉬운 마음에 쉽게 자리를 뜨지 못하는데,
날이 점점 흐려지고 햇빛은 따뜻했는데 살짝 해가 구름 뒤에 숨으면 추워집니다. 피시. 자, 입질이 없었는데 네꼬 리그로 조금 가볍게 finesse하게 들어가니까 툭 하고 물어줍니다. 나쁘지 않은 씨알이네요. 자, 내려가야겠다. 으쌰. 자, 그렇게 열심히 hard bait랑 free rig를 공략을 할 때는 정말 미세한 miss bite만 느낄 수가 있었는데 역시 또 finesse하게 네꼬 리그가 들어가 주니까 바로 반응이 또 오죠. 입가 언저리에 아슬아슬하게. 자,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주상찬 배스입니다. 후아! 어느 정도 커버해서 쓸 수 있는 bait finesse 장비를 제가 세팅을 해서 왔기 때문에 파워 있게 뭐 좀 묵직하게도 쓸 수 있고 섬세하게도 쓸 수 있는, 자, 정말 고맙게도 그렇게 입을 안 열어주다가 네꼬 리그가 싹 들어가니까 바로 나와주네요.
아침 피딩 타임이 지나고 활성도가 그리 높지 않은 물속 녀석들을 finesse 채비 네꼬 rig로 공략한 결과 어렵게 첫 배스를 만날 수 있었다. 계속해서 finesse fishing을 시도하는 에볼루션 서승찬. 과연 돈지수로를 대표하는 튼실한 배스를 만날 수 있을까?
자, 분명히 배스들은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입을 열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맞이를 할 수가 있었고, hard bait라든지 바닥 웜채비에도 반응이 별로 없었고, 하지만 free rig에는 한번 숏 바이트 몇 번을 제가 받기는 했었거든요. 이러다가 활성도가 좋아지고 먹겠다는 바이트가 만약에 또 탁 느껴진다 그랬을 때는 다른 좀 투박한 그런 리그를 사용해도 손쉽게 배스를 만날 수가 있겠지만, 입질 형태가 먹겠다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건드려보는, 물었다 바로 뱉어버리는 그런 형태로 바이트를 느낀다면 좀 더 그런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있는 유리한 그런 채비로 교체를 하는 것이 좋겠죠.
그의 사전에 포기란 없다. 활성도 낮은 녀석들의 먹성을 자극하기 위해 쉬지 않고 캐스팅을 시도한다.